가련하고 가난한 자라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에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며 골짜기 가운데 샘이 나게 하며 광야가 못이 들게 하며 마른 땅이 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라. 오늘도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시는 우리 하나님, 어려운 처지, 여러 가지 상념 상황 속에 있는 모든 성도와 교회를 돌아보시사 부활의 주님을 기뻐하며 그 주님과 함께 이 척박한 세상을 믿음으로 감사로 찬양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제 부활주일날 우리가 기뻐합시다, 주님의 부활을 즐거워하자고 외쳤는데 사실은 냉정하게 보면 우리 현실이 뭐 이렇게 기쁠 일이 별로 없죠. <laughs> 즐거울 일이 별로 없습니다. 매일 방에서 또 정말 보이지 않는 미래를 향해서 우리의 마음이 갈등과 번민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이 즐거워하라, 기뻐하라 말씀하셨고요. 무엇보다도 우리가 그 세상과는 비교할 수 없는 어둠의 권세를, 죽음을 이기고 우리 부활하신 주님 아닙니까? 우리 가운데 기쁨이, 즐거움이, 감사가 넘쳤으면 참 좋겠는데요. 우리 이것이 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에, 성령에 붙잡혀야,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물밀듯 밀려와야 이게 가능한 것이니, 우리 함께 이 부활주간 하나님의 백성들이 한결같이 하나님 사랑하고 경외하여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속에, 성령께서 이끌어 주시는 그 인도하심 속에 기뻐할 수 있는 믿음 생활이 되도록 우리 합심으로 함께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영이 소생되어지고 죽을 목숨들이 영원한 생명을 얻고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온 성도들이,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와 백성들이 한결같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기뻐하기를 원합니다. 환경을 볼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속에서 새롭게 힘있게 일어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오 아버지 하나님, 주의 백성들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 속에 녹아 날마다 주를 바라보며 감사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 온 교회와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날마다 때마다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항상 기뻐하는 귀한 당신의 백성들의 삶이 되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그 일을 위하여 오늘도 말씀을 주시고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우리 주님을 찬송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신명기로 다시 돌아갑니다. 신명기서 오 장입니다. 신명기서 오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신명기 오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입니다. 같이 봉독하십니다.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아, 제가 잘못 읽었죠? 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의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여호와께서 산 위 불 가운데서 너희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그때 너희가 불을 두려워하여 산에 오르지 못하므로 내가 여호와와 너희 중간에 서서 여호와의 말씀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는 줄로 인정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녀가 부모를 당연히 공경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자녀가 부모를 사랑하고 섬겨야 하는 가장 큰 이유가 있다면은 예, 자신이 존재하게 된 근원이기 때문이죠. 자, 이 원리, 하나님이 만드신 원리 아닙니까? 이 원리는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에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그러니까 아버지죠, 온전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계명을 주셨죠. 바로 십계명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사실은 출애굽기 이십 장에 나오는 말씀이잖아요. 모세가 호렙산에서 받은 하나님의 언약, 그것을 이제 신명기서 오 장에서 다시 한번 회상하면서 가나안을 건너갈 이스라엘에게 이 하나님의 언약을 천명을 합니다. 잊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백성이냐? 자, 이 언약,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다. 삼 절을 다시 보면서 예, 이 모세의 마음을 한번 같이 느껴볼까요? 우리 삼 절 같이 읽습니다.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분명히 강조를 합니다. 무엇을 강조합니까? 이 언약은 변함이 없다는 거죠. 예, 과거, 현재, 미래에 그대로 적용되어지는 현존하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살아있는 언약이다. 우리와 직접 맺은 언약이 아닌가. 사실 우리가 이 성경을 대할 때에 여러 가지 느낌을 가집니다. 이 성경 약 예, 삼천 년 전에 구약 성경 그렇죠. 예, 아니 뭐 구약은 신약은 이천 년 전에, 구약은 뭐 삼천오백 년 전에 이스라엘의 역사들을 바탕으로 기록했다. 우린 이렇게 이해하려고 그러죠. 그런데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말 그대로 살았고 운동력이 있고 오고 오는 모든 세대에도 그대로 적용이 되어지는 살아있는 능력 있는 말씀 아닙니까? 자, 이 말씀 속에서 역사를 꿰뚫어보는 지혜가 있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이십일 세기를 우리가 살아가기 때문에 지금 창궐하고 있는 역병과 이 어려운 환경을 어떻게 우리가 돌파할 것인가, 하나님의 그 뜻, 하나님의 인도, 이거를 따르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이 말씀이 그대로 우리 삶에 적용이 되어야 합니다. 이 말씀이 지식으로만 끝날 것이 아니고요, 말씀 속에 있는 생명, 말씀 속에 있는 예지의 능력, 이런 것들이 우리 삶 속에 그대로 체험되어져야, 그래야 비로소 우리는요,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이 하나님을 우리가 섬긴다, 그럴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자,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모세가 그렇게 강조하고 싶은 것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호렙에 주신 이 언약의 말씀, 광야에만 유효하고 필요한 것 아니라는 거 아니에요. 너희들이 이제 곧 가나안에 들어갈 텐데, 거기는 나도 못 들어가는 곳인데, 거기에 가서 너희가 어떤 삶의 지침을 가질 거냐? 하나님의 인도를 어떻게 받을 거냐? 상황 상황마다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분별할 거냐? 그 기초가 가장 근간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언약이다. 사실이요, 어제 우리가 부활주일을 지내면서 신신당부를 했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기뻐하자고. 세상적으로 돌아보면 기뻐할 것이 없지만은 부활의 주님을 보면 기쁨이 생겨야 된다고. 사실 우리가요, 가정에서 생업의 전선에서 이런 것들이 적용이 되어야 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이게 지켜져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는데 그냥 그 자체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삶의 지침이 되어야 되고, 예, 무엇보다도 우리 삶에서 그대로 그 말씀이 사라져야 된다는 이 말씀이죠. 오늘 일 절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봉독합니다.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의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여기 이 말씀은요, 요한계시록에도 그대로 연결이 되죠. 그죠? 예. 자, 여기 우리가 말씀을 대하는 태도, 아주 중요한 세 가지가 제시가 됩니다. 첫째는 뭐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이 말씀을 듣는 것이 첫 번째 은혜 받는 길이고, 말씀을 듣는 것이 곧 믿음을 세우는 길입니다. 말씀을 듣지 않고는 은혜를 받을 수가 없고, 말씀을 듣지 않고는 믿음이 자랄 수가 없고, 말씀을 듣지 않고는 하나님을 알 수가, 경험할 수가 없다는 거죠. 두 번째는요, 말씀을 배우라. 이 듣는 것과 배우는 것은 차이가 있습니다. 모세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라고 그랬잖아요. 이 살아있는 교회의 특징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말씀을 배우려는 성도들이 많은 교회입니다. 제가 중국에 있을 때요, 그 참 집사 생활하다가 신학도 안 하고 중국 선교사로 갔잖아요. 그런데 뭐 그때가 초기긴 합니다만은 구십이 년, 구십삼 년도에 시골에 가서 교회를 개척하고 중국인들한테 이 가르치면, 말씀을 가르치면요, 이분들은 예, 세 끼 식사를 안 하려고 그래요. 말씀이 너무 사모가 되니까 두 끼만 하잡니다. <laughs> 그리고 또 아니 새벽 네 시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밤 열 시가 돼도 잘 생각을 안 해요. 그렇게 갈증이 있었습니다. 제가 한 육 일씩 일주일씩 하고 가잖아요. 신발 감춰버립니다. 못 가게. 이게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저는 거기서 은혜를 받았어요. 아, 아니 가르치는 게 아니고 배우는 거죠. 예, 말씀은 이렇게 사모하는 거구나, 이렇게 듣는 거구나, 이렇게 배우는 거구나. 자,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라고 그랬습니다. 행하라. 하나님의 말씀은 행함으로 완성이 되잖아요. 우리 신앙생활에서 열매가 보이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행함이 없기 때문에 꽃을 피울 수가 없습니다. 사실 우리가 말씀을 행할 때요, 그때 꽃을 피울 때에 성령께서 나비처럼 벌처럼 날아와 가지고요, 우리를 열매 맺게 하죠. 빌립보서 사 장 구 절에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그래서요, 오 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오 절을 보면은 내가 이 말씀을 전하는데 중보자로서 너에게 내 경험을 전한다, 이 말 아닙니까? 오 절 같이 읽습니다. 그때 너희가 불을 두려워하여 산에 오르지 못하므로 내가 여호와와 너희 중간에 서서 여호와의 말씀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무슨 말입니까? 모세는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어주는 중보자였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모세를 불러서 당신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케 하셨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직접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는 못하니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모세가 사실은요, 중보자라도 불완전한 중보자입니다. 왜? 아무리 온유하고 겸손하더라도 그는 하나님의 완전한 의로운 자가 아니잖아요. 합하지 못해요, 마음에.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완전하고도 영원한 중보자를 세우셨으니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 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전달이 되잖아요. 우리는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가잖아요. 우리는 그분을 통해서 기도할 수가 있잖아요. 완전한 문인 거죠. 완전한 중보자인 거죠. 유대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과 사람의 중보자가 된다, 이걸 몰랐어요. 이걸 믿질 않았어요. 오늘날 교회에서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중보자 역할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어야 했듯이 오늘날 성도들은 목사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목사의 책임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사사로이 세상의 이야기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풀어서 전해야 되는 게 목사의 임무인데, 그것도 하나님이 요구하십니다. 사사로이 풀지 말아라. 인간의 관점을 전하지 말아라. 이게 많은 것들을 제한하시죠. 그래서 사실 예수님이 오셔서 다 이렇게 강론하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하튼간에 오늘 본문에 모세는 가나안에 들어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결론이 뭐였습니까? 그 말씀을 열심히 듣고 배우고 행하라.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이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할 때에 천대까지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우리 칠 절, 팔 절. 자, 어떻게 구체적으로 살아가야 되는가 같이 다시 한번 봅니다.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자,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입니다. 이제 한마디로 요즘 표현으로는 복받는 비결이죠. 예, 하나님 제일주의로 사는 삶을 의미합니다. 천대까지 하나님의 축복을 원한다면, 예, 너만 섬기고 너만 알고 하는 그런 어떤 우선순위의 삶에서 하나님 제일주의로 좀 바꿔라, 이 말씀이거든요. 사실 요거는 거, 아주 거룩하고도 또 참, 어, 부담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도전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렇게 살 수 있을까요? 그거 안 되기 때문에 노후 대책하고 연금 들고 다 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날 책임지시죠? 라고 분명한 믿음이 있으면 조금 다를 것 같아요. 그죠? 예. 목사 세계도 그러니 뭐 할 말은 없습니다. 자, 하나님 제일주의 생활이 어떤 생활이냐? 우리 생활의 영역에서 하나님이 우선순위가 되는 거 아닙니까? 가끔 우리 속에요, 양심과 욕심이 싸울 때가 있어요. 하, 욕심은 우리 속에서 충돌을 합니다. 예, 그냥 욕심대로 하라는 거예요. 신앙 양심. 그 양심은 또 우리를 어떻게 자극하냐면, 네가 믿는데 그럴 수 있어? 넌 믿음의 사람 맞아? 그럴 때 우리는 이제 갈등을 하죠. 욕심을 따라 살 거냐, 양심을 따라 살 거냐. 사실 우리가 우선순위를 결정할 때요, 양심보다는 욕심을 따라 결정할 때가 참 많아요. 그냥 끌려버리는 거예요. 어, 당장 필요하니까. 이해가 되죠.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당장 뭔가 안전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지없이 욕심을 따라갑니다. 그러면서 자기 스스로 자위를 해요. 에이, 하나님도 이해하시겠지 하고, 아, 하나님 뭐 이런 인간 세상 왜 모르셔? 하고서 그렇게 넘어가려고 그러죠. 그런데 오늘 모세는, 아니 하나님은 모세를 시켜서 우리에게 당부하시는 건 뭡니까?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 제일주의로 가라. 하나님이 감동받으시도록 하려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되느냐? 오늘 십 절 말씀입니다. 십 절 말씀. 이 약속의 말씀을 꼭 붙잡으세요. 같이 읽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입니까? 아멘이죠. 여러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어떻게 복을 받았습니까? 우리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 삼아서 너 떠나라 그러시잖아요. 자, 그런데 복 주시기 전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있어요. 어떤 일들입니까? 아브라함을 테스트하잖아요. 백세 얻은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으로 데려가서 제물로 삼고 제사를 드리도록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네가 아들을 사랑하는가 보자 이거예요. 아브라함은 그 시험을 통과했죠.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그러시냐면요, 하나님이 고백을 하세요. 아브라함아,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알았노라. 그러니까 지금 아브라함 속에 있는 그 이 한마디로 욕심이죠. 예, 이 욕심이냐 양심이냐, 하나님께 순종이냐, 예, 자기의 뜻이냐, 하나님이 그걸 테스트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신앙생활 하시는 거죠? 하나님 사랑하시는 거죠? 예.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뭘 살피시냐면 자기를 사랑하는 방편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건 아니냐, 이걸 이거 살피세요.
예, 사람들 중에는요, 이 험한 세상을 조금이라도 안전하게 살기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예수를 믿는다고 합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요, 자기 미래, 자기 장래, 자기 사업을 위해서, 자기 자녀를 위해서, 자기 건강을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조건적인 믿음을 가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거를 분명히 하세요. 너 아브라함과 같이 백세 얻은 아들을 바치기 전까지 너의 사랑이 진실한지 아닌지 내가 확인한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오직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고, 예, 그거를 제대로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우상으로 가득한 이 세상에서 우리의 성품, 우리의 삶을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 드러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자는 천대까지 복을 받을 것이다. 여러분, 이 새벽에 오신 분들의 자녀는 걱정하지 않죠? 예, 자자손손 염려 없죠? 자, 그렇다면 우리 십일 절 하나님의 말씀 같이 한번 봅니다. 자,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는 줄로 인정하지 아니하리라. 여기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읽는 자, 이 망령되이 일컫는 자의 특징이 뭡니까? 제가 설교하다가요, 딴전 부리는 분, 분이 이렇게 탁 눈에 띄잖아요. 그러면 제가 설교를 멈춰버려요. <laughs> 가만히 있어요. <laughs> 그러면 어, 기억나시죠? 우리 저 온라인에 들어오신 분 많지 않으신 것 같은데, 예, 딴전 부리면 저 설교 멈춥니다. <laughs> 예, 집중하셔야 됩니다. 뭐 그냥 예, 온라인이지만 다 보는 것처럼 얘기하는 건가요? 예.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하나님의 이름을 낮춘다 이겁니다. 여러분, 이게 거꾸로 말하면 우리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냐 이겁니다. 혹시 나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낮아지고 하나님의 이름이 욕되게 되진 않느냐? 여러분, 자녀를 가진 부모가 어떤 때는 정말 괴롭잖아요. 부모가 죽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때가 언제인지 아세요? 그 자녀가 부모를 욕되게 할 때, 부모를 부끄럽게 할 때 정말 이 땅에 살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반대로 자녀가 부모의 이름을 알리고 영화롭게 할 때는요, 삶의 보람을 가져요. 아무리 힘들어도 자랑스럽게 기쁨으로 살 수가 있잖아요. 이거지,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천대에 이르도록 복을 주시는 그런 사람의 특징이 뭐라고요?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않는 거예요. 거꾸로 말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거예요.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죠.
여러분, 주님의 크신 축복을 기대하십니까? 그 복이 우리 아들, 우리 딸, 우리 손주, 손녀 할 것 없이 자자손손에게 임하기를 원하십니까? 비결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라. 예, 하나님 우선순위의 삶을 사는 거죠. 그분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거죠. 이렇게 될 때에 여러분의 일터, 사업장, 예, 모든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흘러넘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부활주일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이제 이 모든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 부활의 역사가 우리 영혼 가운데, 우리 일터와 가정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충만하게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온갖 우상을 만들고 섬기며 존귀하신 하나님의 이름까지 모독하는 악한 세상이기에 더욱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경외하며 살기를 구합니다. 어떤 형상으로도 우상을 만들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르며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지키는 참된 신앙생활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게 하여 주옵소서. 약속하신 천대까지 복을 받고 나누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 드린 기도가 카톡에 그대로 갑니다. 예, 카톡 이거 가지고 우리 많은 사람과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지키는 그 일 가운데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우리의 사랑을 하나님께 표현하고 나도 모르게 우리 자손 천대까지 하나님의 복을 끼치는 이 새벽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건, 할 텐데, 아, 정말 세상이 답답하잖아요. 이럴 때일수록 모두가 하나님을 집중해서 은혜를 회복하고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간절히 중보하고 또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루속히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잡히고, 예, 이 하강 상태가 되어서 경제가 재정상 궤도로 갈 수 있도록 우리 합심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 하나님의 인도를 감사를 드립니다. 이 새벽에도 언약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이 백성들에게 허락하시고 우리 모두에게 주의 귀한 말씀을 반추하며 하나님의 은혜의 길을 믿음으로 감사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신실하시고 감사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백성들이 주의 은혜 가운데 온전히 성령께 사로잡히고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 깊은 기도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지키는 일에 힘을 쓰므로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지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참 백성들의 삶이 온전히 펼쳐지길 원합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천대까지 약속하신 그 복들을 이 백성들이 간구하며 또 그 복이 함께할 수 있도록 삶으로 드려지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주님, 깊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